우리가 살다 보면서 이런 그림을 드릴 때가 있잖아요. 그렇죠? 근데 꼭 피해야 되는 가난을 부르는 그림. 자, 첫 번째 산수화 그림인데요. 이 그림 중에서 산길이나 물길이 너무 굴곡지거나 혹은 너무 직선인 거는 좋지 않습니다. 가장 무난한 건 S자로 이렇게 된 그림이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, 부서진 집이 있는 그림, 또 산세가 험하게 표현되어 있는 그림은 피해야 됩니다. 재난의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또 재난을 암시하는 것이니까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세 번째, 마구간에 매어 있는 황소. 이 황소 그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활동을 해야 되는 황소가 묶여 있다면 모든 일, 어떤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자체가 잘 안 풀린다라는 걸 암시하니까 이걸 피하는 게 좋겠죠. 자, 네 번째, 산에서 내려오는 호랑이 그림입니다. 이 호랑이 그림은 집을 떠나는 것이니 어떤 집을 떠나는 형국이니까 좋지 않고요. 또 하나, 호랑이가 이렇게 이빨을 드러내면서 공격을 취하는 자세, 이거 자체는요 재난을 상기시키고 재난을 불러들일 수 있으니까 이거 더욱이 안 좋습니다. 특히 영업하는 사무실 더더욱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사무실에는요 너무 날카롭고 험악한 걸 걸어두면 오히려 분위기가 저하되니까 절대로 안 걸어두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다섯 번째, 달리는 말인데요. 말이 건강해 보이고 이렇게 날렵해 보이는 말은 괜찮지만 반대로 너무 야여 보이거나 병든 말의 느낌의 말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뭐 눈 위나 흙먼지가 막 나서 달리는 말 있잖아요. 이런 것도 피해야 됩니다. 그런 것도 하나의 나의 불운과 액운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좀 피하시고, 단 뭐 사람이 한 명 타 있거나 뭐 한 마리의 말이 그려져 있는 거는 추천드리니까 그런 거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림체마다 느낌이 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 유심히 살펴보고 구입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상 꼭 피해야 되는 그림, 또 가난을 부르는 그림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이런 그림에 대해서 생각을 잘 안 하시고 집에 혹은 사무실에 그냥 걸어두는 경우, 선물 받아서 놓는 경우가 있는데 참고 잘 하셔서 여러분들 하는 일, 또 나아가서는 집안 하고자 하는 일 소원 성취하시고 좋은 일 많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